럭셔리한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아함과 혁신이 만나는 공간, 프리미엄 자동차가 마땅히 받아야 할 주목을 받는 채널입니다. 현대적인 디자인과 첨단 기술, 그리고 플래그십 클래스에서 느낄 수 있는 편안함을 모두 갖춘 럭셔리 세단을 좋아하신다면 이 영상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오늘은 합리적인 럭셔리의 기준을 새롭게 정의하는 2026 현대 그랜저의 모든 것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을 켜세요. 이 채널은 럭셔리 자동차 세계로 향하는 가장 빠른 자리입니다. 첫인상부터 2026 현대 그랜저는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전면 디자인은 넓고 자신감 넘치며 세련된 full wide LED 라이트 시그니처가 프리미엄 이미지를 즉각적으로 전달합니다. 그릴은 조명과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미래적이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며 진정한 럭셔리 세단에서 영감을 받은 디자인을 완성합니다. 보닛 라인은 부드러우면서도 탄탄해 공격적이지 않으면서도 강한 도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그랜저의 길고 깔끔한 실루엣이 더욱 돋보입니다. 앞 펜더에서 뒤쪽까지 이어지는 유려한 캐릭터 라인은 차체를 더 길고 고급스럽게 보이게 합니다. 커다란 알로이 휠은 휠 아치를 꽉 채우며 윈도 라인을 따라 적용된 크롬 디테일은 임원급 세단의 품격을 더합니다. 전체적인 측면 디자인은 정제되고 균형 잡혀 있으며 매우 프리미엄한 인상을 줍니다. 후면 디자인 역시 세련미가 돋보입니다. 전면과 조화를 이루는 full wide LED tail lamp는 통일감 있는 현대적인 스타일을 완성합니다. 리어 범퍼는 깔끔하고 입체적으로 다듬어졌으며 은은한 크롬 포인트가 고급스러운 느낌을 한층 끌어올립니다. 모든 요소가 의도적으로 설계된 듯 정교하고 완성도 높은 후면 디자인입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그랜저의 진정한 매력이 드러납니다. 실내는 편안함과 기술을 중심으로 차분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대시보드와 도어, 시트에는 고급 소재가 사용되었고 특히 야간 주행 시 ambient light가 프리미엄 감성을 더욱 강화합니다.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하나로 연결된 와이드 디지털 디스플레이는 미래적이면서도 깔끔한 실내 구성을 완성합니다. 시트는 장거리 주행을 고려해 설계되어 뛰어난 쿠션감과 지지력을 제공합니다. 뒷좌석 탑승객 역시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을 누릴 수 있어 가족용은 물론 비즈니스용 세단으로도 이상적인 선택입니다. 부드러운 촉감의 마감재부터 실용적인 수납 공간까지 실내 전반이 진정한 럭셔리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세심하게 설계되었습니다. 이제 보닛 아래를 살펴볼 차례입니다.
성능은 2026 현대 그랜저가 단순히 아름다운 세단 그 이상임을 증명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현대는 시장에 따라 다양한 엔진 옵션을 제공하며 정제된 가솔린 엔진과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포함합니다. 이 엔진들은 부드러운 주행 감각, 뛰어난 효율성, 그리고 정숙한 작동을 목표로 세팅되어 도심 주행은 물론 장거리 고속도로 주행에도 이상적인 성능을 보여줍니다. 가속은 부드럽고 자신감 있게 이루어지며 출력 전달은 공격적이기보다는 자연스럽고 여유로운 느낌을 줍니다. 변속기는 매우 매끄럽게 작동해 그랜저의 럭셔리한 성격에 어울리는 편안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실제 도로 위에서 그랜저는 안정감 있고 균형 잡힌 움직임을 보여주며 고속 주행 시에도 놀라울 만큼 편안한 승차감을 유지합니다. 서스펜션은 노면의 충격과 요철을 효과적으로 흡수하도록 세팅되어 동급 세단 중에서도 특히 안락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2026 그랜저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실내 정숙성입니다. 현대는 소음 차단에 많은 노력을 기울여 노면 소음과 풍절음을 최소화했고 그 결과 차분하고 고급스러운 주행 환경이 완성되었습니다. 운전석에 앉아있든 뒷좌석에 탑승하든 전반적인 주행 경험은 매우 부드럽고 세련되며 스트레스가 거의 없습니다. 안전과 기술 측면에서도 그랜저는 풍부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적응형 크루즈 컨트롤, 차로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지능형 긴급 제동 시스템 등 다양한 기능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시스템들은 안전성을 높여줄 뿐만 아니라 일상 주행을 더욱 편안하고 자신감 있게 만들어줍니다. 이제 가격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2026 현대 그랜저는 전통적인 럭셔리 브랜드보다 훨씬 합리적인 가격으로 고급스러움을 제공하는 프리미엄 세단으로 포지셔닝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시장과 트림에 따라 달라지지만 현대는 그랜저를 뛰어난 가성비를 갖춘 모델로 설계했습니다. 플래그십 수준의 디자인, 첨단 기술, 그리고 프리미엄한 편안함을 놀라울 만큼 현실적인 가격에 경험할 수 있습니다. 솔직한 평가는 분명합니다. 2026 현대 그랜저는 럭셔리가 반드시 비쌀 필요는 없다는 현대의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외관은 매력적이고 실내는 고급스럽고 주행 감각은 부드러우며 훨씬 더 비싼 세단들과 비교해도 손색없는 기능들을 제공합니다. 스타일리시하면서도 편안하고 현대적인 럭셔리 세단을 찾고 있다면 그랜저는 충분히 주목할 가치가 있습니다. 이번 전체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Luxurious World 채널을 구독한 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다음 럭셔리 리뷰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